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도 변함없이 예배 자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아버지의 음성 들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심령이 새로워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신앙생활에 큰 위기가 닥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 때문에 시험을 당하고 사람 때문에 낙심하게 될 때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바로 교회 갔다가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사람 때문에 실망해서 내가 이제 교회 다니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밑바닥에서부터 흔드는 것은 상황과 형편도 아니요, 또 우리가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것도 아니요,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것은 바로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다 보면, 우리가 예수님 열심히 믿으려고 하다 보면 반드시 사람으로 인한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고 우리를 밑에서부터 흔드는 사람 곁으로, 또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 곁으로, 그저 우리를 번거롭게만 한 사람 곁으로 우리를 밀어넣으십니다. 솔직히 말하면 나에게 전혀 도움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 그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곁으로 우리를 밀어넣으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라고 이야기하신다면 그런 사람은 아직 하나님께서 신앙의 초급 단계에 머무르게 하고 계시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레벨업을 위해서 반드시 우리를 인간관계의 골짜기로 밀어 넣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왜 우리로 하여금 그 어려운 인간관계를 뚫고 가라, 그 인간관계 품고 가라, 그 어려운 인간관계 견뎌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말씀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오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 사랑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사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며 하나님 그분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날마다 사랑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복을 받고 구원을 받고 은혜를 누린다는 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 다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것은 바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복과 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아, 네가 지금 사랑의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구나 라고 알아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과 은혜를 구하는 그 하나님을 향한 간구에 사랑하는 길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사랑하는 길로 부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랑은 자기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9절 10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새 번역인데요. 우리 9절 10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요한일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자기 생명과 같은 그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조금만 다치고 조금만 아파도 우리의 마음이 찢어질 것처럼 아픕니다. 근데 그 자기 자식과 자기 자식인 우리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사랑하심으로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아픔, 그 상처, 그 견딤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건 이처럼 자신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아는 것, 그 사랑을 느끼는 것, 그 사랑을 닮아가는 것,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믿기로 결단한다면, 주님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면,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선물로 주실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사랑해야 하는 사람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아줘야 하는 사람, 우리가 견뎌내야 하는 사람, 우리가 용서해야 하는 사람, 우리가 품어줘야 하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을 사랑하게 하심으로 진짜 사랑을 배우게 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 배우게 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이 사랑의 길을 뚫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로마교회 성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척박한 로마 제국의 한가운데에서 힘들게 이방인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듣고 그 놀라운 용서와 사랑의 메시지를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로마 제국, 아무도 하나님 믿는 사람 없는 그곳에서 용기를 내어 교회를 세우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교회를 지켜내었습니다. 믿음이 이제 초보 단계를 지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다음으로 내어주시는 그들을 향한 숙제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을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있는 그 차이들을 서로 견디게 하시는 그런 숙제를 로마 교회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제 서로를 품어주어라, 서로를 이해하여라, 서로를 용서하여라, 서로를 사랑하여라. 이것을 너희가 배워야 한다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는 이제 믿음의 갓난아이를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든든히 사랑으로 세워져야 될 때가 되었으며 명실상부한 제국의 수도 교회에서 그 사랑으로서 그 역할을 넉넉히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로마 교회는 이후 날로 성장하여 후 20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전 세계 교회의 중심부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가 이렇게 든든히 세워지기 위해서, 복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고 구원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 교회가 무엇보다 깊이 배워야 하는 것은 바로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랑의 길로 로마 교회를 밀어넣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로마 교회는 이 첫 번째 숙제, 이 중요한 숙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하는가? 누가 더 성경을 많이 알고 누가 더 전통을 많이 알고 있는가? 누가 더 이 교회의 공로가 많으며 누가 더 많은 성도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가? 누가 더 신앙생활을 철저히 하고 있는가? 누가 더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는가? 이런 거에만 마음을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 다 중요한 것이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숙제, 사랑을 알고 사랑하는 법을 아직 배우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 이들에게 이 중요한 진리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교회 성도 여러분, 율법도 중요하고 전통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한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하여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바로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놓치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도 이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생명도 죽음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깊은지, 얼마나 높은지를 아는 것. 하나님의 사랑에 온전히 잠기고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랑을 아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서로 간의 성도를 품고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내어드리십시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위하여 모욕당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기꺼이 사랑을 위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내어드리십시오. 여러분의 몸을 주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그것이 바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진실로 사랑을 알고 사랑을 함으로써 신앙의 도약을 이룰 것을 바울은 로마서 전체 말씀을 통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권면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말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음으로써 사랑의 길로 서로 하나가 되십시오. 이것이 바로 로마서 말씀의 핵심 내용인 것이죠. 오늘 말씀은 이러한 사랑이 우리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바울은 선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음으로써 믿음이 강해지셨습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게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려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예수님과 같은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 닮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믿음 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의 그 연약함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알게 되면 아직 하나님 사랑 알지 못하는 사람의 그 약점, 그 부족함, 그 아픔들을 감싸 안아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일이 힘들 수도 있고 그 일이 기쁘지 않을 수도 있고 그 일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전혀 즐겁지 않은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붙들려 그 사람을 감싸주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내 의견을 내려놓아야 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참아야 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아무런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견뎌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아는 사람으로서 이웃을 기쁘게 하고 모든 일이 덕스럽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는 지금 누가 지도자가 되어야 하는 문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또 고기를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 문제로 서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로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다면, 하나님의 믿음의 진실로 세워진 사람들이라면 먼저 품고 용납하고 참아주고 양보하는 것, 그 길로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정수, 믿음의 본질, 믿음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일은 변두리의 수많은 문제들에 집착해서 이것이 옳으냐 저것이 옳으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여 전력질주로 달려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본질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되는 일, 고기를 먹는 일은 본질이 아닙니다. 교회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그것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 이것들은 다 부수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하나님 믿는 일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교회, 위대한 성도들은 그 교회가 훌륭한 프로그램이 있거나 그 교회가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일들을 감당하거나 그 교회가 여러 가지 사람들 보기에 화려한 일들을 해내는 것이 위대하고 아름다운 성도들이 아니라 그 교회에 정말로 하나님 사랑을 알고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있는가, 그것이 바로 진짜 아름다운 교회를 가르는 핵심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그 믿음의 본질로 너희가 들어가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으니 로마 교회 성도들은 저희가 이제 그 본질은 사랑입니다. 그 본질을 사랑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 길로 걸어가야 한다 라고 바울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미 로마 교회에게 이 믿음의 본질이 사랑이라는 것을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즐거움을 다 내려놓고 성도들을 대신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까지 이르는 사랑을 통하여 믿음의 본질에 관하여 하나님을 안다는 것에 관하여 응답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4절과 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의 길로 걸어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인내심과 위로를 주실 것이요 소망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이 바울의 선포는 비단 로마 교회만을 위한 선포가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선포요, 당연히 저에게도 하는 선포요, 우리 교회 모두를 향한 선포입니다. 우리 교회는 아직 젊은 교회입니다. 이제 시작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 생수가 솟아나는 샘물과 같이 이 세상 가운데 생명을 전하게 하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소외된 사람에게 주님의 복을 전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알지 못하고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이들에게 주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품고 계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모든 일들을 감당하기에 앞서, 우리가 그 모든 일들을 풀어가기에 앞서, 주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기 위해 앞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풀어가야 할 숙제를 주실 것입니다. 그 숙제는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본질로 들어가게 하는 숙제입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금 사랑해야 하는 사람을 선물로 주십니다. 우리가 참아줘야 하는 사람, 우리가 견뎌내야 하는 사람, 우리가 용서해야 하는 사람, 우리가 품어줘야 하는 사람을 선물로 주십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예수님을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붙잡고 나아가야 할 것이며 용기를 내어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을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결단함으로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인내심과 위로를 경험해야 할 것이며 그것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사랑의 길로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 모든 일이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일이요, 하나님을 믿는 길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은 사람의 힘과 능력과 지혜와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지혜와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힘과 사람의 돈으로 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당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해버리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사랑으로 드러내십니다. 근데 이 사랑으로 드러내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데 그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냐? 우리 자신을 내려놓는 마음을 원하십니다. 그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는 길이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인내를 가지고 드러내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귀한 성도님들, 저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이러한 길을 걸어가게 되기를 진실로 축복합니다. 성도님들의 삶에 다가온 그 사랑의 기회를 믿음의 숙제로 받아들이시고 날마다 더욱 사랑하기에 애쓰십시오. 믿음의 거장, 복의 통로, 영광의 백성이 되는 그 길이 바로 내가 오늘 나에게 다가온 사랑의 숙제를 해결해 나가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길로 걸어갈 때 우리에게 주어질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습니다. 마지막 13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하나님, 제가 하나님 믿는 것이 사랑의 길로 걸어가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제가 예수님 사랑에 붙들려서 사랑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겠습니다. 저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쁨과 평화입니다. 이것은 앞서 말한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내가 사랑하기로 결단하고 그 사랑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내가 걷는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길이 되고 그 날이, 그 시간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시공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사랑하기로 결단하고 내 자신 내어줄 때 그 길이 죽을 것 같고 고통스러운 길 같았지만 오히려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을 경험하게 되고 세상이 알 수 없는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 안에 조금 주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충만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결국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차게 될 것이라 말씀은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성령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계획하신 그 놀라운 뜻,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소망이 온 평생을 통하여 흘러 넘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내 앞에 있는 사람 한 사람 사랑하는 것은 아주 작은 일같처럼 보이지만 그 내가 하는 작은 사랑이 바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고 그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분이기에 내가 하는 이 일이 그 하나님 안에서 온 세상을 바꾸는 놀라운 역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것이 작은 씨앗 하나가 썩어 죽으면 이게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 큰 나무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비유를 통하여 우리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사랑을 결단합시다. 삶이 힘들고 지치고 뻑뻑할수록 정말로 사랑을 결단하기가 어려워요. 작은 일에서부터 사랑하기보다는 분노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짜증나는 마음, 손절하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근데 그때 우리 하나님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마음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붙들어 우리가 사랑을 결단하고 사랑을 실천하게 되는 귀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는 것이 바로 사랑을 하게 되는 길임을 우리가 다시금 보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 앞에 다가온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 나를 번거롭게 하고 내 것을 빼앗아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숙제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용기를 내어 조금이라도 사랑하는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온 인생을 다 드릴 수 없고 우리가 온 생명을 다 드릴 수 없어도 우리의 마음 한 조각이라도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그 놀라운 주님께 내어드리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와 같은 마음과 헌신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성령 안에 붙들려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사랑을 결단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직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소망이 아름답게 이루어짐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